눈이 많이 와가지고요. 완전 그림이네, 그림. 옛날에 그 크리스마스 때 그 엽서에서나 봄직한 그런 그림이에요. 어, 엄청 이쁘죠? 아이고, 여기는 공작새네 집인데요. 불 때나 봐요. 연기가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. 아이고, 이쁘네. 우리 숙자는 어디 가는 거야, 숙자? 숙자야, 어디 가냐? 음, 아이고, 그림 이쁘네. 노는 거 봐. 아, 차가 어떻게 지나갔지? 세상에. 완전 그림이야, 그림. 냇가에, 도로에 눈이 있으니까 동글동글하니 이쁘네. 냇가. 아이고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행복하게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